사,
다수 치료.
이, 일.
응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치료해드릴게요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지점 확보 중.
아, 씨발. <laughs> 깜짝이야, 이 미친년이.
저될 뻔했는데 뒤질 뻔했다.
아, 나도.
아, 그니까.
다 맞았다.
방어막 다 뚫고 들어와 보네 그냥.
어, 개 무서웠다.
훨씬 나아졌습니다.
아니야, 요 앞에 설치해야겠어. 아, 뒤에 눈대, 아, 종이네, 씨발. <laughs> 왜 뒤로 안 가지나 했더니.
지점 확보 중.
또 있,
있잖아. 왜?
돼지 온다.
아, 돼지. 돼지 잡아주삼. 아, 씨발. 누가 쳤어, 나. 날 때렸다.
어디가 아프세요?
목말라.
나도. 개짠데?
그, 맨날 아이스티랑 같이 처먹어서 몰랐다. <laughs>
개짜고. 방어! 아, 씨발.
뒤로 와.
도와줘! <laughs> 아니, 누구라, 씨발로마.
뒤로 와. 방어막 거기 없어.
아! <laughs> 개또라이다.
왜 자꾸 방어막 없는 데만 골라서 가니?
<laughs>
방어막 없는 데서 방어막을 외치고 있어.
어, 존나. <laughs> 아니, 조절을 못하겠어, 나.
야, 뒤에 아나 있고, 이지라. 이 새끼 안 죽었었나, 아직?
꺼져, 병신아! 이 새끼가. 아, 노그호드다. 아, 돼지 아저씨래. 존나 귀엽다.
쫓아오는 거죠.
아, 일로 들어오겠는데.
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.
돼지 새끼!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어, 메르시 뭔가 잘한다.
아이씨. 어, 아이 종색.
메르시가 날 살려주고 있었다. 이 종만 없어도 좀 넓을 텐데.
어, 존나 안 보인다. 어디서 오는데? 으아!
아!
방어가 없어졌다.
나 죽었다.
씨발년아!
나 죽었다.
아, 진짜?
아, 이 새끼 궁 써서 나 죽었다. 나 맥크리 궁에 한 방에 뒤졌.
아, 좆됐다, 씨발. 아무도 없니?
응, 맥크리 궁에 다 뒤졌다니까.
아, 맞네. 어이, 새끼가. 도망갈걸. 개빡치네. <laughs>
치유의 물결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아, 바뀌었다.
가자, 가자. 다시, 다시 뒤돌아간다.
들어와, 들어와. 어. <laughs> 귀엽다, 애들 다 들어오네.
아, 뒤돌아간다.
이거 못 피하면 레 인공지능 병신들.
훈련할 때처럼.
아유. 피하네? <laughs>
야, 리, 아, 씨발. 죽었다.
아, 씨발년이. 저 새끼 미쳤나.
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예요.
영웅은 죽지 않아.
파괴의 힘이다.
아니, 라면 먹고 있는데 살리면 어떡하는데? 걔 깜짝 놀랐네.
<laughs>
존나 젓가락 잡고 있는데 살리길래 존나 놀랐다.
제 공격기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룰루랄라, 룰루랄라.
음, 라면 국물에서 비닐이 맛나. 아, 내 방어막 존나 부서대네.
네 의지가
세 명 동시 처치.
아, 저 새끼 이지랄하는데 진짜 짜증난다, 진짜.
빨리 와라.
엄마 깜짝이야, 온 줄.
그니까 자꾸 누가 싸대겠어.
<laughs> 심심해서 그런가 봐. 애들이 존나 안 오네.
온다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.
세 명 동시 처치.
아, 씨발년아, 누군데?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음.
어, 좆될 뻔했고. 하마터면 뒤질 뻔했잖아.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군.
감사, 감사.
따뜻한 손길.
아. 보내요.
아, 또 맥크리 공 쏜다.
아이, 씨발년아.
맥크리 공 쏜다.
아! 아이, 거지 같은 게.
안 돼, 메르시 죽었다, 씨발. 깜짝.
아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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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좀 뒤져라, 씨. 이만큼 싸졌으면 죽어야지. 오리사 공격력 존나 난데.
위치로 이동해.
언제까지 하는데 라면 족되겠다.
어, 오늘따라 시간이 긴 느낌인데.
그니까. 아, 씨.
온다.
진짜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존나 용감한 새끼네, 이거.
<laughs> 그니.
배 뛰어온다. 아, 씨발, 누군데요.
아, 좀 날리지 마라, 씨. 아, 정커의 폭탄 때문이가 왜 자꾸 돼지가 날아가나 했더니.
<laughs> 맞아.
그니까,
존나 날라다녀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돼지인데 왜 날아가지 했더니, 아, 전혀 일도 몰랐.
<laughs> 개웃긴다.
그건 어떻게 저렇게 날아다녀? 했더니, 폭탄 맞아서 날아가는 거고.
개선은 언제나 환영이야.
이 정도, 언제 씨발.
내 의지를 받아. 내 의지에
아이, 씨발년이.
내가 타오른다.
아, 씨발, 깜짝이야.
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.
존나 요란한데.
어, 개요란하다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위치로 이동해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저기, 거기 앞에 계시면 제가 안 보이는데요.
아, 미안. <laughs> 라면 먹는다고, 씨발. 안 지워지는데? 오케이.
언제 와? 응.
남은 시간 육십 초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아, 씨발, 깜짝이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다. 아, 씨발.
아, 씨발. 이 새끼가? 새끼 보소.
아, 뭔데? 나 죽인 것 같아. 아니, 채팅창 뭔데, 씨.
안 돼, 메르시 죽으면 나 피가 없어.
반성해야겠.
또 오나?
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
우리 팀이 오고 있는데. 끝났다, 이미.
남은 시간 십 초. 아득한 숨.
공격을 전개합시다.